대지고. <clears throat> 자, 이제 <clears throat> 삼십일 번이냐? 이거 삼십사, 삼십이 번이다. 삼십일 번이네 이거. 삼십일 번 하자. <clears throat> 형광펜 준비됐어. <clears throat> 자, 둘째 줄 형광펜 쳐. Business seemed to be profiting from regula- regulation. 이 번 stricter regulations. Innovation. 그 밑에 ones. 삼 번 꺼져. 사 번 producing. 옆에 renowned. 둘째 줄에 contaminating.
야, renowned가 어디 있어요?
World renowned 나와있지, 그지? 사 번에 containing. 오 번 adopted. 옆에 designed. 둘째 줄에 achieved. <clears throat> 육 번에 facing increasingly strict까지. 첫째 줄 끝에 new method. 옆에 were. 옆에 maintain product quality. Pure. 칠 번 in response. 옆에 cultivation method. Circulates. Grows. 다음 구 번 not only reduced.
구 번이요?
팔 번 not only reduced. 대충 하면 되지. Released. 옆에 increased profit. Control. Growing. 주제는 이 번과 팔 번 스리마생. 개수가 거의 오십 개가 돼. 너들 analysis 들어간다 그랬지, 그지?
네? 뭐요?
아니, analysis라고 제일 앞에 있는 거. 이거 들어간다 그랬지. 저 성준이가 들어간다 그랬는데 일 등급이.
그거
준규 들어가 안 들어가? 저 병신 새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들어가니까 지금 더 많아졌어. 안 들어, 원래 안 들어갔었는데 어떻게 들어가더라고.
아, 저거 안 해요, 저거.
수업 안 해?
안 해요, 쌤. 네, 안 해요.
병신 지랄을 하고 있네.
아니, 안 한다니까요.
저 또라이 새끼. 네가 수업을 안 듣겠지, 씨발놈아.
저 열심히 들어요.
병신아. 그 수업 든 걸 갖다가 한글 갖다가 복사해가지고 나한테 가지고 오던데 천만아. 병신 새끼. 저 새끼 말은 구십 퍼센트 구라고 십 퍼센트 거짓말이야.
아, 저거 진
전혀 진실성이 없어.
아, 저거 진짜 안 하는데.
아니, 한 적이 없어요, 근데. 류 류선화?
네가 안 들었겠지, 이 새끼야.
아니, 진짜 안 했는데.
아, 저 진짜 안 한다니까요.
남들은 수업하는데 왜 니는 안 하는데? 니 혼자 안 하겠지 뭐, 그지?
저 맨, 저 맨 앞자리에요.
쌤이 다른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보고 있어요.
어찌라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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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다고 아직도?
아, 진짜 안 네.
거짓말 하지 마, 씨발로 마.
아, 진짜인데. 진짜 안 했어요.
책 들고 올까요? 진짜 안 했어요.
가지고 와. 너 진짜 안 했어?
예.
네, 진짜 안 했어요. 아, 저 저 맨 앞자리에서 그 보고 있다니까요.
됐고, 자 그만해. 자, 합시다. 지문이 오십 개가 넘어. 그래서 이거 씨발 어, 존나게 해야 돼. 빨리 가.
선아, 선아, 선아.
그만해. 밀리지 마. 밀리면 못 따라와. 알았어. 그래서 일 번 over the past several decade. 아, 미쳤네. 병신 알았지? 잠시 병신 인정. 오케이. 삼십일 번 In the course of the research, 그의 연구의 과정에서 on 앞에 끊어. 비즈니스 전략 일 번, 환경 이 번에 대한 그의 연구의 과정에서 마이클 포터 내 동생은 notice 목격했다. Peculiar 특별한 패턴을 목격했습니다. 비즈니스 산업 사업체는 seemed to be profiting 이익을 얻었어. 이익을 얻는 것 같다. From regulation, regulation 핵심어 규제로부터 이득을 얻는 것 같아. 이 번 주제문 그는 또한 discover 발견했다 that 이하를 strict regulation 별표 두 개 핵심어 strict 엄격한인데 er 붙어서 더 엄격한 규제는 prompting 촉구하고 있다. 더 많은 innovation 혁신을 더 많은 혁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weaker 더 약한 ones 동그라미 쳐. 헤이 승현이, ones가 뭘 나타냈어? 규제다, 규제. 알았어. 더 약한 규제보다도 더 많은 혁신을 촉구했어.
규제, 규제.
알았지? 그럼 규제가 엄격하면 엄격할수록 혁신이 되었다고. 이 번 Dutch flower 산업은 네덜란드의 꽃 산업은 provide 제공했다. Illustration 한 예를 한 예를 제공했어. 사 번 여러 해 동안 companies의 주어 표시해라. 지후야, 동사를 찾아내 비마. 동사가 뭐야? 동사가 뭐냐고 지후야.
뭘?
Were 오케이. Producing이 ing 동그라미 쳐. 그러면 생산하는 producing이 company 수지했어. Producing 앞에 생략된 두 단어 말해봐.
Produce 앞에 생략된 두 단어. 아니, 내가 ing나 과거분사는 씨바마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됐다 그랬잖아. 그럼 뭐가 되겠어? 말해보라고.
Which.
Which 시가 과거니까 was, which were producing.
Were.
홀랜드의 world renowned, 세계적으로 유명한 서 renowned 유명한 튤립과 다른 cut flower, cut flower 알지? 그렇지, 그지? Cut flower를 생산하는 회사는 자 were also contaminated, 오염시키고 있었다. 그 나라의 water 물과 soil 흙을 오염시키고 있었어. With 뭐뭐로 fertilizer 비료 일 번 and 세 번째 pesticide 살충제 이 번으로 물과 토양을 오염시키고 있었어. 오 번 in 천구백구십일 년에 네덜란드 정부는 adopt 별표 하나 채택했다. 선택했다 이 말이야. 정책을 채택했어. Designed, 오케이? 고안된. Designed 앞에 생략된 두 단어.
Which which
Was지. 앞에 과거니까 which was써. Which was designed. Cut 줄이는, cut은 줄이다 써. Pesticide use의 목적어 써. 살충제의 사용을 줄이도록 디자인된 adopt 디자인된 정책을 채택했어. In half by 이천 년, 이천 년까지 반으로, in half 끝나 반으로 살충제의 사용을 줄이도록 디자인된 정책을 어, 고안해냈어. 선생님 봐. 다른 학교 시험에 나왔던 거 합니다. Renowned 같은 말 써. Famous 유명한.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이건 삼, 오 번에 designed 준규 devised 돼 안 돼? Devised 돼.
돼요.
고안된. 그 다음 오 번 옆에 cut 줄이다 같은 말 써. Reduce, decrease, decrease 또 지랄한다. Dwindle, diminish.
근데 또 지랄한다는 게 뭐 보고 말한 거예요?
아니, 니나 그냥 열심히 해. 내가 혼자 얘기했어. 그냥 꼽냐? 컷 대신에 쓰라고. 어떤 새끼가 지금 핸드폰에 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니요.
너지? 저 새끼 이상해. 어, 왜 이렇게 많지? 열둘, 열둘, 열여섯. 그럼 이십사.
사십 개. 이십사. 이십사 더하기 십육은 사십 개. 씨발 새끼 사십 개 존나 많네. 빨리 합니다. <clears throat> 일주일에 스물네 개씩, 스무 개씩 하면은 어, 스무 개인데.
예?
아, 너무 많아요. 몇 개 포기하세요.
일주일에 이십 개면 하루에 여, 일곱 개요?
그렇지. 이 주 만에 끝내는 거라서.
아니, 몇 개 포기해요.
필요하면 자처 이 새끼야. 필요하면 보충하면 되는 거 알았어.
말이 안 돼요.
됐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 번 했고 육 번 합니다. 아, 오 번 뒤에 오 번 둘째 줄에 즉 그것은 목표였어. 골 다음에 됐어. 그들, 그들의 정부서, 정부가 결국 achieve 성취한 목표였어. 육 번 facing의 분사구문서 직면하여 increasingly 점점 더 strict 엄격한 규제에 직면한 자 greenhouse grower 온실 grower 재배자들 주어 재배자는 깨달았다. realize면 됐어. 그들이 had to develop 발전시켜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 New 새로운 방법을. 만약에 그들이 were going to maintain 유지할 예정이라면 뭐를? product quality 제품 품질을 유지할 예정이라면 with 앞에 끊어 더 적은 살충제로 fewer 별표 하나 pesticides 밑에 복수명사 써. 복수명사가 왔습니까? Few 다음에 복수명사, little 다음에 단수명사. 아니 곤방님 텐 すみません 아노 아노 캔디스. 오케이. 그래서 더 적은 살충제로 제품의 품질을 유지하려고 한다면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야 했다는 걸 깨달았어. 칠 번 in response 별표 하나 반응으로 반응으로 they 그들은 shift 바꿨다. 이 말 바꿨다. 뭘로 바꿨어? 재배 방식을 바꿨어. 됐어요. That 관계대명사 어떤 재배 방식이냐? Circulate 순환시키다. 뭐를? 물을 in 앞에 끊어 closed loop 폐쇄 루프 시스템 속에서 물을 순환시키는 재배 방법을 변화시켰습니다. And 세번쳐 grows 시험에 나왔어. Grew로 나왔어. Grew 안 됐어. Grow, grew, grown이지 그지? 이거로 나왔다고 아니라고. Grows 이 번 써. 준규야 일 번을 찾아내삐마 일 번이 매야.
Calculated.
Circulate의 일 번 써. 물을 순환시키는 방식. 그리고 grow flower 꽃을 grow 재배하는 재배 방식을 변화시켰어.
In 앞에 끊어. Rock wool substrate, 돌, 울, 섬유, substrate는 배양판, 돌 섬유 배양판 속에서 꽃을 재배하는 그러한 재배 방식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팔 번 주제문. 이 새로운 시스템은 not only 동그라미 콤마 뒤에 also 동그라미 그 말이야. 리 줄였을 뿐만이 아니라 뭐를? 오염을 released 방출되니 앞에는 오염 수식이었어. 뭐 released 앞에 생략된 두 단어 말해봐.
예, Which was.
Which was 환경에 방출된 오염을 줄였을 뿐만 아니라 its systems, 새로운 시스템은 증가시켰습니다. 뭐를 증가시켰나? 잠깐만. Profit 이익서 이익을 증가시켰습니다.
통제.
By 앞에 끊어. Giving의 사형식, company 간접 목적어, 더 큰 통제 직접 목적어, 회사에게 더 큰 통제력을 줌으로써. Over 앞에 끊어. Growing 재배 조건에 대한 더 큰 통제력을 회사에게 줌으로써 이익을 증가시켰습니다. 오케이? 규제를 하니까 그 꽃 재배업자들이 나름대로의 생존 방식을 찾아냈단 말이었어. 제목 보자. Stricter 동그라미 쳐. The stricter. 콤마 뒤에 the more 동그라미 쳐. The 플러스 비교급 A, the 플러스 비교급 B, A 하면 할수록 더욱더 B하다. 왜 규제가 엄격할수록, 아마 규제가 엄격할수록 innovation의 주어 표시, 비즈니스에서의 innovation 혁신이 더 좋아집니다. 규제가 엄격할수록 비즈니스 혁신이 더 좋아집니다. 내용 박지우 읽어봐. 엠피는
B는 기업이 규제로부터 이익을 얻고 더 엄격한 규제가 더 많은 혁신을 유발.
거기까지 줄쳐놔라. 기업이 기업 동그라미 쳐. 규제로부터 규제 동그라미 쳐. 이익을 얻어 밑줄 자. 더 엄격한 규제가 더 많은 혁신을 유발했다. 됐습니까? 그 얘기 알았어. 내용 넘어가. 자, 그 다음에는
끝.
뭐 씨방새야 뒤진다고. 삼십이 번 하겠어. It is hard. 형광펜 준비됐어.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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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몇 개 했어 그러면?
세 개요.
나 많이 했는데.
하나, 둘, 셋, 세 개, 네 개밖에 못했네. 오늘 여섯 개씩 해야 되겠어 하루에. 자, 조용해.
와,
그만해. 형광펜 쳐.
말이 안 되네.
자, to pay more.
옆에 highly skilled, 옆에 less effort being absorbed. 이 번 in which, 옆에 how much. 삼 번 a little more. 첫째 줄 끝에 what, 그 밑에 most sensitive to, 옆에 the number of hours. 사 번 took only a few minutes, 옆에 low, 옆에 took more than a week, 옆에 to pay much more. 오 번 to, 아, to pay more for the slower service. 육 번 for fundamentally, 옆에 we value effort over outcome 부터 끝까지. 칠 번 although irrational, more rational, more comfortable, paying부터 끝까지. 주제 일 번 오육칠 일 오육칠이 주제문이다. すみません. 아노아노 겐지또 입니다. <clears throat> 이세 가주어, to pay more 진주어. 일요일 날 다 못한 새끼 더 처맞고 다음 시간부터는 여섯 시에 와가지고 내한테 검사 받는다 그랬지. 여섯 시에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출석했습니다. 그러고 수업 전에 다 검사 맡아야 돼. 터져.
네?
일 번 합니다.
뭐, 뭔 뜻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다 끝내라고 알았어. 밀린 거. 그리고 더 토요일 일요일 다 못한 새끼는 부모님에게 통보하고 알았지.
아, 토요일에 다 못하는군요.
그 다음부터는 여섯 시에 오라고 알았지. 어, 일 번 보자. it의 가주어, to pay more 진주어. more 더 많이 pay 지불하는 것은 어렵다. For the speedy, speed 일 번 스피드하고 highly skilled 이 번 highly 꽤 스킬 기술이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이 지불하는 건 어렵다. 단순히 뭐 때문에? less effort 핵심어 별표 세 개 쳐. 더 적은 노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being absorbed가 앞에는 effort 쓰겠어. 관찰되어지는 더 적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being 갈라로 묶어. 생략 가능해. 관찰되어진 being은 무조건 생략 가능해. 알았어. 쓰임바. 자, 이거야. 알았어. 자, 날봐. 집에 보일러가 좋댔어. 알았지? 그래서 A 수리공이 있고 B 수리공이 있었어. A 수리공은요, 오자마자 십 분 만에 보일러를 딱 고쳤어. 똑같은 보일러인데. B 수리공은요, 세 시간 걸렸어. 수리비용 백 달러.
이 사람한테는 충분히 좋아, 알았어. 어, 세 시간 동안 존나 고생했네. 근데 이 사람은 뭐 십 분에 백 달러야. 이 띠바 새끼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렇지. 오케이? 이게 내 말인지? 그래서 시간에 따라 가지고 자, 이 사람은 뭐니 더 유능한 사람이지, 그렇지, 그지? 딱 보고 이거, 이거 고쳐 딱, 그지, 그지? 유능한 사람이지, 그지? 이런 사람한테 더 지불하는 걸 꺼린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사람에게 사실은 무능하지, 그렇지, 그지? 무능한 새끼한테 더 돈을 지불하려 그런다고. 알았어. 그래서 다시 봐. 다시 어렵다. 자, 더 많이 지불하는 건 어렵다. 스피드하고, 오케이? 속도가 빠르고 꽤 기술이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이 지불하는 건 어려워. 뭐 때문에? 더 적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관찰되어진. 이게 되겠지 말이지. 빨리 고치면은 백 불 안 줄라 그래, 알았어. 이 번 연구자들은 한때 did a study, study 연구를 did 했습니다. In which 동그라미 쳐. In which 대신에 한 단어 뭐가 되겠어? Where, 알았지? Where 써. 그들이 ask의 사형식 써. People 간접 목적어, how 직접 목적어. 그들이 사람들에게 how much 이하를 요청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How much 얼마나 많이 그들이 pay 지불할지. For 앞에 끊어. 데이터 복구를 위해, recovery 복구를 위해 그들이 얼마나 많이 지불할지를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들은 found 삼 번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사람들은 지불할 겁니다. A little more 별표 하나 좀 더. For 앞에서 끊어. 더 큰 quantity 양 써. 더 큰 양의 rescued 복구된 데이터에 대해서, 복구된 데이터의 많은 양에 대해서 더 많이 지불할 거야. 그러나 what부터 sensitive to까지 주어 표시해. 동사 was 앞에 끊어. 그들이 가장 sensitive 민감한 것은, 자, 네모쳐. 지금부터 the number of hour 네모쳐. 별표 두 개 치고 시간의 숫자였습니다. 시간의 양이었다고. 시간 다음이 주어 동사 됐어. 기술자들이 일한 시간의 양이었습니다. 사 번 데이터 recovery 복구가 took 걸리다 써. 뒤에 시간이 가면 걸리다야. 단지 몇 분만 걸렸을 때 willing to pay 지불할 기꺼움은 low 낮았습니다. 그러나 when it took more than a week, 자, 일주일 more than 이상이 took 걸렸을 때 to 앞에서 끊어.
복구하는데 똑같은 양의 데이터를 recover 복구하는데 일주일 이상이 걸렸을 때 사람들은 집중하자 씨발놈아. Be willing to 기꺼이 뭐마다 기꺼이 훨씬 더 많이 지불하려 그랬다고. 알았지? 노동 시간에 따라서 기꺼이 지불했다고. 오 번부터 잘 봐. Think about 그것을 생각해봐. 그들은 기꺼이 pay more 더 많이 지불할 거야. For 앞에 끊어. Slower service 별표 세 개 시험에 나와서 느린 서비스에 대해서 더 많이 지불할 거야. 뭐와 함께? 같은 결과와 함께. 오케이? 같은 결과에 대해서 느린 서비스에 대해서 더 많이 지불한다고. 그렇지, 그지? 이, 삼 일 걸렸다. 한 시간 만에 고칠 수 있는 걸 갖다가 이, 삼 일 걸렸지. 그럼 이 사람이 뭐니? 무능한 새끼지. 그렇지, 그지? 즉 무능함에 돈을 지불한단 말이야. 육 번 fundamental 기본적으로 when 우리가 value 가치를 둘 때 F 노력에 over 동그라미 쳐. 빈칸 문제야. 어, 아 그럼 결과 over보다도 노력의 가치를 둘 때 됐어요. 우리는 incompetence 별표 세 개 쳐. 시험 문제야. 무능함, 무능함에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야. 좀 이따가 단어 물어서 모르면 곧바로 터져라서 일 초 내에 대답해야 돼. 무능함에 지불하고 있는 거야. Although 비록 이 그것이 irrational 다시 별표 하나 쳐. 시험에 rational로 나왔어. 비이성적이지만 육 번에 incompetence 시험에 여러 번 나왔어. 시험에 어떻게 나왔어? competence로 나왔어. 유능함으로 나온다면 알아서 무능함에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야. 그것이 비이성적일지라도 우리는 rational 더 합리적이라고 느껴. More rational 일 번, more comfortable 이 번 더 편안하다고 느껴. 콤마 다음에 paying 분사구문 지불하면서 incompetence 별표 세 개 쳐. 무능함을 위해 지불하면서. 됐어요. 주제 우리는 지불한다. 더 많이. 무능함 별표 두 개 쳐. 무능함에 대해 더 많이 지불해. Valuing에 ing 동그라미 쳐. Valuing이 앞에 있는 무능함 수식이었어. 표시해. 노력의 가치를 두는 무능함에 더 많이 어 지불해. Over 동그라미 뭐뭐 보다 써. 결과보다 노력의 가치를 두는 무능함에. 내용. 헤이 현우 읽어봐. 시작.
빠르지만 숙련된 사람에게는 노력이 보이지 않아 더 많이 지불하기 힘듭니다.
거기까지. 줄쳐놔. 빠르고 숙련된 사람에게는 노력 동그라미 쳐. 노력이 안 보여서 더 많이 동그라미 더 많이 지불하기 힘들어. 계속 읽어.
한 연구에서 복구된 데이터의 양보다 일한 시간에, 즉 같은 결과에 더 느린 서비스에 지불하려 했다.
거기까지. 느린 서비스에 느린 서비스에 비해서 더 많이 지불하려고 했고, 오케이? 느린 서비스에.
그리고 무능함 동그라미 무능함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며 비합리적이지만 당연하게 여긴다. 자, 몇 개 묻겠다. 이제 일 초 내로 대답해. 안 그러면 뒤져. 음. 삼 번의 둘째 줄에 sensitive.
찾고 있어요. 민감한.
민감한. 육 번 첫째 줄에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옆에 outcome.
중, 중시하리.
Outcome.
나오다.
다시 outcome.
결과.
Outcome 뭐야?
결과.
결과. 옆에 incompetence.
네?
Incompetence.
무능함.
무능함. 칠 번 irrational.
비이성적.
이기성적인. Comfortable.
편안한.
편안한. <laughs> 편안한. 쫄지 말고 이 새끼 알았어. 자, 다음 시간에 자, 테스트 못하는 새끼들 알았어. 요때 와 알았어. 다 얘기했어. 설명하고. 그리고 설만이 저 새끼는요, 엄마한테 문자 할 거야. 승현이는
왜요?
한시에 올 거야. 새겼어 저 새끼. 그리고 잠깐만, 오늘까지 한 건 문제 다 풀어와. 어디까지? 주관식은 안 풀어 알았어. 오십육 페이지까지. 아니다, 주관식 빼고 다 풀어와. 육십일 페이지까지. 오케이? すみません.